근데 저희 워치독 팀에서 대선을 앞두고 검찰이 왜 경찰의 판단과 달리 이 그 성접대 사건을 좀 의혹을 좀 덮었을까?
예. 예.
중요한 단서를 발견했었습니다. 조하준 기자.
예, 그렇습니다. 여기에 또 우리 약방의 감초처럼 끼어드는 나타나는 사람이 있죠.
명태균 씨.
명태균 씨와 한 명 더 있잖아요.
네, 이준석. 네.
김건희.
<laughs> 네.
약방의 감초 김건희가 여기서 또 등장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때 이제 방송 보시면 다시 잠깐 복습을 해보자면, 이제 성 접대 의혹이 탁 터져 나왔을 때, 그때 이제 이준석이 명태균한테 어쩌지 어쩌지 하고 도움을 청한
네, 뭐 그런 취지의 대화를 합니다.
취지의 대화를 했었죠. 그게 그때 이제 명태균이 했던 말에 이 일을 무마시킬 수 있는 사람은 김건희 여사님 한 분입니다 라면서 김건희에게 얘기를 해보라는 식으로 그렇게 조언을 했었던 게 아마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렇죠. 네, 이게 지금 명태균 검찰 수사 자료를 저희 워치독 팀에서 단독으로 입수를 했고, 이것을 이제 뒤늦게 저희가 분석을 하는 와중에 2022년 4월 명태균과 이준석의 이제 문자 메시지를 저희가 확인하게 된 건데, 많은 이제 그 사람들이 이때 이제 그 어떤 공천 개입 사건 그런 것과 관련한 김건희 씨와의 대화나 이런 것들이 이제 보도가 집중이 됐었고, 이준석 성접대 사건과 관련한 대화가 있었는데 이거는 상대적으로 좀 주목을 덜 받았었어요.
예. 4월 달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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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덜 받았었죠. 저희도.
저희가 근데 이거를 좀 찾아내가지고 이 당시에 이 국민의힘에서 이 문제를 가지고 감찰을 나서려고 하니까 이준석 씨가, 당시 이준석 대표가 명태균 씨에게 네, 뭔가 상의를 하고, 예, 김건희 연락처를 건네주고 김건희 사모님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사모님께 의지하셔야 됩니다.
예.
이런 대화를 한 걸 저희가 찾아냈었죠.
그리고 이것을 다시 올라와 보면은 자기가 이제 직접 해결사 노릇을 하겠다고 명태균 씨가 자기가 직접 서울에 이제 올라가서 김건희랑 의논을 하고 다시 보고를 해주겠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랬죠. 자, 이준석 씨는 실제로 김건희와 어떤 이야기를 했을까 알 수는 없습니다만, 그러나 저희가 또 나중에 또 찾아낸 녹취록이 있었죠.
예.
뉴스토마토의 보도로 이준석 씨가 당시 뉴스토마토의 박형광 기자를 찾아가서 나 사실 김건희 만나러 갔었다라고 인정을 했었죠.
예. 예. 예.
그거를 저희가 뒤늦게 찾아냈었죠.
예. 예. 인정은 했는데 이제 다른 이유를 이제 또 바꿨어요.
네.
지방선거를 앞둔 시점이라서 지방선거 공천 문제로 상의를 하러 갔었다.
네. 그렇죠. 김건희 이름을 팔고 다니는 어떤 사람이 있다 하면서 공익제보를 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찾아갔다고 박형광 기자에게 설명을 했는데, 정확한 건 알 수 없으나 2022년 4월 달 이때가 사실은 예, 명태균과 이준석의 문자 메시지 내용을 보면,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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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받은, 예. 긴박하게 연락을 하고 있었으니까.
포항 공천 얘기 하나도 얘기 안 하잖아요.
예.
계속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예?
예.
이 성접대 이거 어떻게 하냐 이 얘기만 합니다.
그때 사실 이게 이 연막으로 의심되는 이 이준석 씨의 주장 때문에 이제 위로 자꾸 뻗어 올라가야 될 시점에서 이 포항시장 하나 터지고 평택시장이 터지고 또 서울 강서구청장이 터졌어요.
네. 네.
물론 이것도 다 의심할 만한 여지는 있는 부분이긴 한데 지금 그게 터져버리면서 뻗어 올라가야 될 부분이 자꾸 옆으로 퍼져버리는 그런 효과가 났었죠.
네. 네. 그래서 2022년 4월 달에 김건희 씨를 이준석은 분명히 만나러 간 건 확인이 돼요.
예,
그런데 여러 정황으로 봤을 때 과연 저 포항시장 뭐 어쩌고 이걸 얘기하러 간 게 아니라 지금 검찰에서 이거 지금 수사하기 직전인데 성접대 사건 이 문제를 어떻게든 좀 논의하러 김건희 씨를 찾아간 것으로 충분히 의심해 볼 만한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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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그 이준석 씨 말이 다 거짓말이라고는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저희가 그걸 뭐 직접 보지는 못했기 때문에. 근데 뭐 실제로 했을 수도 있어요. 포항시장 공천. 근데 주 목적은 이게 아니었을까라고 저희가 지금 의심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준석 씨 정확하게 네, 김건희 씨 만나서 무슨 얘기를 하셨는지는 특검을 통해서 <laughs> 네, 특검의 수사관 앞에서 진실을 밝히시고요.
예,
자, 어쨌든 네, 그런 노력 덕분인지는 알 수 없으나 이준석이 원하는 대로 술술 풀려갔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2022년 10월 달에 야, 자기가 어떻게 불기소를 확신한다라고 기자들에게 밝혔었네요.
예. 예, 그냥 무슨 끈이 있지 않고서야 어떻게 알 수 있을까 하는 좀 의문이 남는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좀 2년 정도 좀 끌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자기가 호언장담한 대로 진짜 무고와 불기소 처분이 됐죠,
그렇죠. 네.
네.
그게.
저분에 대해서는 뭐 명태균 씨가 좀 알고 있지 않을까요? 그 이준석이 그 불기소를 사전에 확신했던 이유에 대해서.
예,
네, 알지도 모르죠.
네.
네.
아직은 명태균 씨가 뭔가 이렇게 <laughs> 아직 이준석 씨에 대해서는
예, 예,
왜냐하면
네, 좀 아끼고 있어요, 말을.
예,
네.
명태균이 사실 키운 청년 정치인이잖아요. 그리고 당 대표까지.
예,
그리고 뭐 지금 이제 또 대선 후보까지 했기 때문에 이준석 쉽게 좀 명태균 씨도 사실 포기하기가 좀 아까울 거예요.
예.
네,
그렇죠.
네.
아직은.
그 자기 제자를 스승 입장에서 버리는 게 좀 쉽진 않죠, 그게.
자, 김시문 기자.
네.
강신업 변호사가 이제 항고를 했죠. 했는데 그 이후 좀 어떻게 결과가 진행됐는지 저희가 좀 통화 시도를 했는데 어떻게 됐나요?
일단 오늘 뭐 최근에 이제 강신업 변호사가 좀 바빠서 이렇게 연락은 안 됐고요.
네.
대신에 이제 지인이 뭐 이제 항고했고 지금 검찰이 결론 내지 않고 있는 걸로 알고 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네.
검찰이 네, 윤석열의 검찰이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계속 지금 네, 눈치 보면서
예.
뭐
캐비넷 속에 그냥 계속 들고만 있었던 것 같네요.
한편으로는 불행 중 다행이지 않나.
네.
아직 결론이 안 났고 아직 살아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분명히 이제 제대로 바로 잡혀야 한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예.
자, 그리고 우리 조하준 기자, 또 이것도 저희 워치독 팀의 단독 보도였는데, 저희가 사실 또 다른 제보자를 만나서 이 검찰의 수사 과정을 잘 알고 있는 사람으로 저희가 확인을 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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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분의 인터뷰를 통해서 검찰이 김성진 아이카이스트 대표의 핸드폰을 수사 초반부터 갖고 있었던 내용을 저희가 확인해서 인터뷰를 했었죠.
예. 예, 그렇습니다. 제가 3.1절 때 이분을 만났었는데, 일단 언론에 알려진 것들 있잖아요.
네.
언론에 처음에 알려진 그 김성진 아이폰은 복제품입니다. 반부패 공공수사대, 경찰이죠, 이거는. 근데 검찰이 핸드폰을 먼저 확보했다는 거를 경찰한테 안 알려줬어요, 이거를. 그래서 경찰도 모르고 있다가 뒤늦게 안 거죠, 이거를.
네.
이 아이폰이 어떻게 그럼 검찰에 넘어갔냐. 그 지인 서 씨가 검찰에 이미 제출한 저 김성진의 그 아이폰 이거를 김성진 친동생으로부터 투자금 행방을 찾으려고 수령을 받아놨다가 보관하고 있었는데, 그 보관하고 있던 거를 그 서 씨가 이미 제출을 했었어요, 검찰에. 근데 이거를 경찰한테는 안 알려주고 검찰이 쏙 감추고 있었던 거죠, 이게.
네. 그렇죠.
예.
자, 이게 검찰이 김성진의 휴대폰을 가지고 있다라는 팩트는 어디에도 나온 적이 없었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사실 최초로 공개를 한 거였는데, 사실은 이때 저희가 더 추가 보도를 못했던 것은 이분, 우리 제보자가 이분이 원본을 저희한테 보여주지는 않았고, 네.
예. 예, 이분도 전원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근데 이제 저희도 또 계엄 사건도 있고 여러 가지 취재할 게 많아서 사실은 이거는 그냥 묵혀뒀던 건데, 지금 와서 살펴보니까 이 제보자의 제보가 굉장히 정확했던 거예요.
예. 예. 예, 퍼즐이 좀 맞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제보자분이 또 했던 말이 이제 검찰이 장난을 쳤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 김성진 씨가 이준석한테 성상납을 했다는 건 사실이다. 검찰이 장난쳤던 것도 명확하다. 그 증거가 뭐냐면 사건 기록에 고스란히 다 남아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재판 기록들의 이 관계자들, 수행 비서 이런 사람들이 증언이 한결같이 다 일치해요, 이게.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이제 경찰이 핸드폰을 확보했잖아요.
네.
근데 이걸 검찰이 2년을 끌다가
그렇군요.
종결해 버렸어요.
자,